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켄입니다. 오늘은 성경 시편 2장 9절 10절 두 개 보겠습니다. 9절 10절. 자, 9절부터 보죠. 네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렇게 됐네요. 네가, 그죠? 너가, 그죠? 철장 그러면 자, 영어 성경에서 iron scepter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영어 문장 읽어보죠. You will rule them with an iron scepter. Iron scepter를 철장으로 보세요. 자, 그래서 you will rule, rule them. rule 그러면 뭐 이제 지배한다 뜻도 있겠지만 깨트린다 뜻도 됩니다. 그래서 네가 철, 자, 뭐 철로 만든 뭐 이렇게 어떤 뭐 장대 이런 거겠죠. 그래서 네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you will rule them with an iron scepter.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질그릇 뭐겠어요? Pottery, pottery. 그래서 you will dash them to pieces like pottery. 자, 보십시다. You will dash them to pieces like potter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 pottery인데 T가 R 두 개면 R 발음이니까 pottery 그러죠. Pottery. Pottery 그러면 질그릇이에요. Dash them. Dash 그러면 깨트린다는 거거든. 그래서 you will dash them to pieces. Pieces. 조각으로 어떻게 한다는 거? 조각으로 dash. 깨트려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you will rule them with an iron scepter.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you will dash them to pieces like pottery. 그래서 뭐예요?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10절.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이렇게 됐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지혜를 얻으라 이거죠. 그리고 세상의 통치자들 관원들은 교훈을 받을지어다. 어떻게 영어 성경에 나와 있을까요? NIV. Therefore, you kings be wise, be warned, you rulers of the earth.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therefore, therefore 이게 시간부사인데요. Therefore 그러면 그러므로요. 그러므로 you kings 너네 왕들. 여러분 you는 단수 복수 다 되는 거 아시죠? You는 너도 되고 니네들도 됩니다. 그래서 you kings 그러면 너희 왕들 이렇게 됩니다. 복수형이에요. You kings 너희 왕들 be wise. Be wise 뭐예요? 명령문입니다. 비동사의 원형 be로 시작했죠? Be wise 그 무슨 말이다? 지혜를 얻어라. 지혜를 얻어라. 그죠? You kings be wise. 그래서 너희 왕들아 지혜를 얻어라. 그리고 be warned. 두 번째 명령문이에요. 교훈을 받을지어다. Warned 그러면 뭐예요? 경고를 받는다는 거니까 뭐겠어요? 어떤 다른 사람들이 어떤 당한 꼴을 보고 그 모습을 보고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교훈을 얻는 거겠죠? Be warned. 교훈을 받아라. 누가? You rulers of the earth. You rulers of the earth. 이때 you도 복수형이에요.
너네들이 누구야? Rulers, 관원들인데 of the earth, 이 지구상, 이 세상의 관원들아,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그렇죠? 군왕들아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이거였죠. 그래서 therefore you kings be wise, be warned you rulers of the earth. 여기까지가 10절이었네요. 그죠? 되게 쉽네요. 자꾸자꾸 외우다 보면, 조금씩 하다 보면 영어 성경 진짜 쉽습니다. 본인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